안녕하세요. 액션리치 예슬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구독자 늘릴 때 도움이 되는 책이나 자료를 소개해 드릴게요. 추가로 이벤트가 있을 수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로 마케터의 문장입니다. 제가 직접 구매를 했고요. 이 책을 추천한 이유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제품을 만들었어요. 그 제품을 판매를 하기 위해서 광고와 마케팅을 합니다. 광고와 마케팅이 잘 됐지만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는 제품이거나 흥미를 가지지 않는 제품이면 판매가 잘 되지 않겠죠. 이를 유튜브에 대입을 해보면 제품은 여러분들이 만들어내는 영상입니다. 영상이 제일 중요한 이유가 우리 수익 창출을 위해서는 구독자 천 명을 모아야 되고 일 년 이내에 공개한 영상 시청 시간이 사천 시간 이상을 넘어야 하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영상입니다. 수많은 유튜브 영상 중에서 자신의 영상이 사람들이 좋아하고 흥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라면 자연스럽게 영상 중간 이상까지는 시청을 할 것이고 어, 좀 더 이 사람, 이 채널에 대해서 보고 싶네 하면은 나의 채널에 들어올 것이고, 그리고 여러 영상들을 보고 아, 나중에 업로드될 영상도 궁금하네 하면 구독을 누르겠죠. 이렇게 영상이 사람들이 재미있고 흥미가 있으면 시청시간과 구독자는 자연스럽게 늘어나게 됩니다. 그럼 영상이 중요한데 우리가 말로 하는 것을 촬영을 하면 그게 바로 영상이 되죠. 그럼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글로 이루어진 기획서나 대본이 탄탄해야겠죠. 그래서 이 책을 추천해드린 이유가 여기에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문장을 쓸 수 있는 스킬 삼십이 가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꼭 알아야 되는 기본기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팔십삼 페이지에 보시면 가장 좋은 문장은 어떤 문장이냐 하면 나는 기본적으로 상대가 읽고 싶어하는 문장이라고 생각한다. 반대로 가장 나쁜 문장이란 어떤 문장일까? 아마 읽히지 않는 문장이라는 데에 많은 사람들이 의견을 같이 할 것이다 라고 하는데요. 이거를 영상에 대입을 해보면 상대가 보고 싶어하는 영상, 가장 나쁜 영상은 사람들이 보고 싶지 않은 영상. 그렇다면 내가 구독자를 늘리고 시청시간을 늘리고 싶으면 사람들에게 맞춰야 돼요. 처음에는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꾸준히 하고 있는 것으로 시작을 해야지 라고 합니다. 하지만 생각보다는 구독자가 늘지가 않아서 많이 낙담을 하시는데 내가 좋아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영상은 무엇일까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하느냐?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미국의 저명한 광고 카피라이터인 조셉 슈거먼이 남긴 명언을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의 목적은 두 번째 문장을 읽게 하는 것. 두 번째 문장의 가장 큰 목적은 세 번째 문장을 읽게 하는 것이다. 그럼 이거를 유튜브 영상에 대입을 해보면 앞에 인트로의 목적은 뒤에 본론을 보게 하는 것이고 본론의 목적은 결론까지 보게 하는 것이다. 이 말이 되겠죠. 즉, 독자가 계속 보고 싶어하는 영상을 만들으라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독자라는 것은 우리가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을 만족시킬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관심 있어 하는 주제, 지금 영상을 올리고 있는 주제가 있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 영상을 좋아해줄 목표 타겟을 찾거나 아니면 지금 유튜브를 시작하지 않으셨다면 내가 이런 주제로 하고 싶은데 이런 주제로 꾸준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거를 좋아하는 목표 타겟은 어디 있지? 이 사람은 뭘 좋아하고 어떤 단어를 많이 쓰고 어떤 환경에 많이 처해 있지? 내가 이것을 건드려서 이 사람들의 흥미를 얻고 음, 그게 구독자가 되고 끈끈이 나중에 미래까지 유지될 수 있는, 그러기 위해선 사람들은 뭘 좋아하지? 뭘 관심 있어 하지? 뭘 흥미 있어 하지? 이렇게 계속 생각을 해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구십 페이지에 보시면 결국 누구를 위해 어떤 목적으로 쓸까가 확실히 설정되어야 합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누구를 위해예요. 이 누구가 바로 우리는 목표 타겟이겠죠. 그럼 정리를 해보면 영상을 기획하기 전에 나의 타겟의 구독자들의 고민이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을 어떤 식으로 표현하면 될까 라는 생각을 기초를 해서 영상을 기획하는 것이 좋겠죠. 여기에는 타겟을 정하는 방법, 뭐 많은 스킬들이 있는데 제가 이 책의 저작권 때문에 영상에서는 여기까지만 하고요. 좀 더 자세하게 제가 설명해 놓은 영상이 있으니 여기 클릭하셔서 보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영상을 보시고 아, 조금 더 많은 스킬을 더 알고 싶다 하시면은 도서관에서 빌려서 보시거나 아니면 대형 서점 있잖아요. 가셔서 쓱 보시고 아, 정말 내가 소장에도 도움이 되겠다 하시면 그때 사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두 번째로 짠! 누구나 할 수 있는 구독자 늘리는 여섯 가지 꿀팁! 야, 너도 할 수 있어! <laughs> 책인데요. 여기 보세요. 제가 썼습니다.
<laughs> 이 책에는 삼 개월 만에 구독자 이천 명을 달성한 노하우가 담겨져 있어요. 물론 일만 명을 훌쩍 달성하고 십만 명을 향해 달려가는 유튜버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영상을 열 개 정도 올려보신 초보 유튜버 분들께서는 구독자 천 명이 얼마나 어려운지 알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천 명이라도 먼저 달성을 해서 수익 창출을 한 다음에 즐거운 마음으로, 돈이 들어오는 즐거운 마음으로 일만 명을 달성해보자 라는 취지로 전자책을 작성하게 되었습니다. 앞서 추천드린 마케터의 문장은 유튜브의 기본인 영상을 어떻게 기획하는지에 대해서 포커스를 맞췄다면, 지금 저의 전자책 여섯 가지 꿀팁에서는 구독자를 어떻게 늘릴 수 있는지에 대한 스킬들에 중점을 두고 있어요. 저는 객관적인 데이터를 바탕으로 분석하는 것을 좋아하는 성격이라서 예전에는 유튜브 스튜디오라고 불리고 지금은 동영상 관리라는 버튼이 생겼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있죠? 음. 동영상 관리에 나와 있는 객관적인 데이터를 바탕으로 사람들이 좋아하는 영상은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유튜브 검색 상위 노출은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사람들이 제목과 썸네일을 보고 클릭을 많이 할 수 있는 핵심 비법들이 담겨 있습니다. 제가 이 영상에서 짧게 다뤘었는데요. 여기서 정정할 부분을 <laughs> 지금 이 영상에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푸는 영상이라서 지인들한테 알리세요 라고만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깊은 설명이 안 들어가 있어서 부정적인 댓글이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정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전달하고자 했던 내용은 그냥 무작정 지인들에게 알리세요가 아니라 지인들 중에서도 이십 대 지인, 삼십 대 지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만약에 제가 뭐 이십 대 후반이다 하면은 이십 대 중반의 지인이 있을 거고, 아니면은 언니 같은 경우에는 삼십 대 초반에 지인이 있을 거고. 그럼 예를 들어서 제가 대학생 관련해서 돈 관리하는 비법 영상을 만들었어요. 그럼 저의 후배들이 있겠죠? 그럼 그 후배들한테 영상을 공유하고 도움이 되는 영상 좀 볼래? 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삼십 대 초반 되면 뭐 결혼을 할 생각이 있고, 그리고 내 집 마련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잖아요. 아니면 전세에 살거나 그런 사람들에게는 어, 전세를 대출해주는 그런 정부 정책이 있다. 뭐 그런 영상을 찍어가지고 삼십 대 초반의 지인들한테는 어, 너 이런 대출이 있는데 한번 보실래요? 뭐 이렇게 한다든지. 지인들에게도 이렇게 영상에 맞는 어, 이 지인은 이 영상이 맞겠다. 그러면 이 지인한테는 이 영상을 공유해 주는 거죠. 음. 예를 들어서 제가 부산에 동백전 카드가 있었어요. 이게 캐시백 십 퍼센트를 해줬거든요.
이거다. 제가 지금 부산에 살고 있고 부산에 지인들이 많으니까 부산 사람들한테는 좋은 혜택을 주는 카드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공유를 했어요. 약간 그럼 여기서 꿀팁은 영상을 대중적인 것을 만드는 것도 좋겠죠? 음. 그래서 그걸 뿌려가지고 이거 부산 사람들한테만 주는 혜택인데 캐시백 십 퍼센트가 된대요. 영상 보고 어서 빨리 만들어, 만드세요. 이런 식으로 보냈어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절대로 구독을 눌러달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 늘리는 온라인 강의를 하면서 수강생님, 예를 들어서 지인들이 이런 영상을 보내왔어요. 그럼 그 영상을 끝까지 볼 건가요? 했을 때 어, 제가 관심이 있는 거면 끝까지 보고요. 관심이 없으면 그냥 좀 보다가 인트로만 보다가 나가요. 라고 늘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보낼 때 이 영상의 주제와 이 영상을 보면 어떤 혜택이 있는지 짧은 설명을 같이 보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외에 나머지 스킬 부분들은 이 책에 담겨 있으니 <laughs> 제가 참 구매하라고는 못하겠네요. 목차를 보시고 궁금하시면은 문의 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릴게요. 음. 그리고 저희 네이버 액션리치 카페에 가끔씩 전자책 이벤트도 열리고 하거든요. 그래서 가입하셔서 이벤트 꼭 참여해 주시길 바랄게요. 세 번째로 여러분들이 꾸준히 시청하고 있는 영상을 분석하는 것입니다. 지금 첫 번째로는 영상을 기획하는 법, 두 번째로는 구독자 늘리는 스킬, 그리고 세 번째에서는 다른 인기 있는 영상에는 어떤 꿀팁들이 숨어 있는지 분석해 보는 거예요. 우리의 간접적으로 경험하기 위해서는 책을 읽듯이 영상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인기 있는 영상을 어떻게 만드는지 지금 모르잖아요. 뭐 학원을 다닐 수도 없고. 그러니까 지금 유튜브에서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영상들도 있고 십만 유튜버라든지 일만 유튜버, 백만 유튜버, 음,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은 영상을 내뿜고 있으니까 거기서 내가 꾸준하게 보고 있는 것을 선택을 해서 이 영상에는 사람들이 왜 좋아하지? 인트로 부분을 보면 어떻게 인트로를 시작하지? 그 다음 본론에서는 어떤 문장들로 사람들을 계속 시청을 유지하고 있는지, 그리고 결론에서는 어떻게 또 잡아주는지, 이런 거를 분석을 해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파악한 것 중에 어떤 분은, 제가 누구라고 <laughs> 말을 못하겠는데 어떤 분은 처음에 여러분들 이런 고민들 가지고 계시죠? 라고 하거나 아니면 뭐 제가 그래서 이랬습니다. 아, 제가 그래서 이런 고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라는 고민을 가지고 계신 분들 계시죠? 이러면서 뒤에 해결책을 술술술술 풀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헉, 맞다! 내가 이런 고민을 가지고 있었어. 우와, 이 사람 해답을 알려주고 있네? 하면서 중간 이상까지는 보고 있다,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어떤 사람은 여러분들 이런 고민 가지고 계시죠? 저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런 해결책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사람도 계시고요. 어떤 사람은 긴 에피소드를 끊어서 영상을 이렇게 편집을 했는데 다음 편이 궁금해지게 결론을 끝맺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다음 영상에는 이거 진짜 개꿀팁인데요. 이걸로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러면서 음, 그럼 당장 다음 편이 궁금하고 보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저도 이런 문장이면은 사람들이 계속 나의 영상을 볼 수 있겠다 하는 것을 적어놓고 이거를 한번 시험을, 실험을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항상 동영상 관리에서 시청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조회수가 얼마나 되는지 다 나와주니까 아, 내가 이런 문장을 썼을 때, 이런 구성을, 이런 기획을 했을 때 사람들이 더 많이 보게 되는구나 라는 데이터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럼 그거를 보고 아, 나는 좀 더 이 문장을 활용을 많이 해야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뭐 다른 예로 브이로그를 한다면 어떤 각도에서 찍어야 되는지, 어떤 분위기로 나를 알려야 되는지, 나는 그 브이로그에서 어떤 성향의 사람으로, 어떤 분위기의 사람으로 연출이 될 것인지, 뭐 이런 거를 분석하셔도 되죠. 다른 유튜버들의 영상을 분석해서 나만의 장점, 나만의 스타일을 찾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어, 이 사람이 이렇게 하네? 하지만 나의 장점이 이거니까 이 사람의 이런 것과 나의 이 장점을 합해서 영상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까? 이렇게 도전을 하시는 것도 좋고요. 한 열 번 정도 도전을 했을 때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한 개씩은 갑자기 빵 떠요. 그럼 그거를 계속 밀고 나가는 겁니다. 그러다가 좀 약간 지루해지겠다 싶으면은 다른 것도 접목을 해보고, 음, 이런 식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거는 진짜 공짜로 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꼭꼭 이 영상 끝나고 꼭꼭 액션을 하시기를 추천드려요. 그럼 모두 여러분 액션하셔서 액션리치 되세요. 꼭이요.